말씀 앞에서 경외함.
누구에게나 지우개가 있다면 깨끗이 지워버리고 싶은 그런 과거의 기억 하나쯤은 있지 않으신가요?
아, 있죠. 그때 왜 그랬을까 하면서 밤에 이불 차게 만드는 그런 순간들이요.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설교가 바로 그런 지우고 싶은 과거, 그러니까 한 개인과 공동체의 실패와 죄가 얽힌 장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레위라는 지파와 세겜이라는 땅. 이 둘 사이에 얽힌 아주 오래되고 지독한 악연에서부터 시작하는 이야기죠.
이 설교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가장 아픈 실패의 장소로 다시 보내시는지, 또 어떻게 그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으로 바뀔 수 있는지 그 놀라운 영적 원리를 좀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네, 특히 이번에는 팀 맥키 목사의 바이블 프로젝트나 제임스 해밀턴 같은 신학자들이 주목하는 방식을 좀 써보려고 하는데요.
아, 성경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보는 관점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 이야기 속에서 반복되는 패턴이나 모형을 찾아내는 성경신학적 관점. 설교가 바로 그 부분을 아주 흥미롭게 풀어내고 있거든요.
좋습니다. 그럼 그 거대한 이야기의 한 조각, 레위 지파와 세겜 땅의 이야기부터 시작해보죠. 설교에 따르면 레위 지파에게 세겜은 그야말로 악몽 같은 곳이었다고 하는데요. 왜 그랬던 건가요?
그들의 조상인 레위가 젊은 시절에 정말 끔찍한 대학살을 저지른 곳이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34장에 기록된 사건이죠.
여동생 디나가 당한 일 때문에 벌어진 복수극이었죠.
네, 분노를 참지 못하고 형 시므온과 함께 칼을 들어서 세겜의 남자들을 전부 죽여버린 사건입니다.
정말 끔찍한데요. 그런데 설교는 이 사건을 그냥 과거의 비극으로만 보지 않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영적 원리를 하나 끄집어내더라고요.
민수기 35장 33절을 인용하면서 피는 땅을 더럽힌다고 말하는 부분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거요. 사실 그 표현이 처음에는 그냥 시적인 비유처럼 들렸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구체적이고 심각한 신학적 의미가 있다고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그냥 땅에 피자국이 남았다, 뭐 이런 차원을 훨씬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설교는 그 의미를 파헤치기 위해 우리를 창세기 1장, 바로 창조의 이야기로 데려가요.
창조 이야기요?
네, 여기서 히브리 원어의 미묘한 연결고리를 따라가 보면 정말 놀라운 통찰을 얻게 되는데 먼저 흙 또는 땅을 의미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아다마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이 아다마로 사람을 만드셨죠.
아, 그래서 사람이 아담이군요. 아다마에서 온 아담. 발음이 정말 비슷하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그 아담의 몸에 생명의 기운이 돌게 하는 게 바로 피인데 히브리어로 담입니다.
아다마, 아담, 담.
네, 이 세 단어가 하나의 뿌리에서 나온 것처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정리해보면 흙, 그러니까 아다마에서 와서 피, 담이 흐르는 존재가 바로 사람, 아담이다. 와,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바로 그겁니다.
이 관점에서 보면 피, 즉 담은 생명의 상징이에요. 단, 아주 중요한 조건이 붙죠.
조건이요?
피가 아담의 몸 안에서 생명의 순환을 일으키며 흐를 때만 그렇습니다. 만약 이 피가 몸 밖으로 쏟아져 나와 아다마, 즉 땅을 적시게 되면 그건 더 이상 생명이 아니에요.
아, 그게 바로 죽음을 의미하게 되는 거군요.
대한 정면 반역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땅이 신음했다는 구절이 떠오르네요.
정확합니다. 아벨의 피가 땅에 쏟아졌을 때 성경은 땅이 저주를 받았다고 말하잖아요. 생명의 재료인 땅이 죽음으로 오염되었기 때문이죠.
아,
마찬가지로 레위의 학살로 인해서 세겜 땅 역시 그렇게 생명을 잃고 저주받은 땅이 된 겁니다.
레위와 그 후손들에게 세겜은 정말 평생을 따라다니는 죄책감의 장소, 또 아버지 야곱에게 네 칼은 폭력의 도구다라는 저주까지 듣게 만든 아우, 수치의 땅이 되었겠군요.
그렇죠. 평생 외면하고 싶은, 영원히 봉인하고 싶은 실패의 상징이 된 거죠. 그런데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른 뒤에 하나님께서 그 레위의 후손들에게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어쩌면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는 명령을 내리십니다.
이 부분이 설교의 첫 번째 반전이었어요.
네. 이스라엘 백성이 마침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들에게 그들이 살 땅을 분배해 주시는데 콕 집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세겜으로 가라. 그곳이 너희가 살 곳이다.
설교자 표현을 빌리자면 이게 말이 됩니까? 싶은 순간이죠. 솔직히 당사자인 레위 지파 입장에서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형벌처럼 느껴졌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왜 하필 우리 가문의 트라우마가 서린 그곳이냐는 원망이 들지 않았을까요?
네, 그 인간적인 고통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 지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도 그런 기도할 때가 많잖아요. 하나님, 왜 하필 접니까? 왜 하필 이곳입니까? 레위 지파도 분명 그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렇죠.
하지만 설교는 바로 그 지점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명합니다. 그건 괴롭힘이 아니라 가장 깊고 눈물겨운 사랑의 표현이었다는 거죠.
사랑의 표현이요.
네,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것이었다고 설교는 설명해요. 레위야, 네가 피로 더럽히고 망쳐놓은 바로 그 땅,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네가 가서 그 땅을 고쳐라. 네 실패의 현장을 회복의 현장으로 바꿔라.
아, 벌이 아니라 사명이었고 저주가 아니라 다시 시작할 기회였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실패한 바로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시는 것. 이것이야말로 가장 큰 은혜라는 거죠. 사실 이런 실패의 장소가 회복의 장소가 되는 패턴은 성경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든요.
베드로가 생각나네요.
맞아요. 베드로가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했던 바로 그 숯불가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 내 양을 먹이라며 사명을 회복시켜 주시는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하나님은 의도적으로 그 트라우마의 장소로 우리를 다시 데려가셔서 그곳을 치유와 사명의 장소로 바꾸시는 분이라는 걸 보여주죠.
알겠습니다.
실패한 곳에서 다시 시작하라는 사명까지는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그냥 거기 가서 사는 것만으로는 땅의 저주가 풀리거나 과거가 치유될 것 같진 않은데요. 하나님께서 뭔가 구체적인 해결책을 주셨나요?
물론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 땅에 가서 살라고만 하신 게 아니었죠. 세겜을 아주 특별한 목적을 가진 장소, 바로 도피성으로 만들라고 명령하십니다.
도피성이요?
네, 여기서 두 번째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도피성이라면 고의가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보복을 피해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도록 마련된 피난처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그림이 완전히 뒤바뀌는 겁니다. 과거의 레위는 세겜 땅에서 분노에 사로잡혀서 죽여라, 복수다를 외치며 칼을 휘둘렀습니다. 그는 사람을 죽이는 자였죠.
그리고 세겜을 죽음의 땅으로 만들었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의 후손인 미래의 레위 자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똑같은 장소, 바로 그 세겜에서 복수의 칼을 내려놓고 죽을 위기에 처한 사람을 끌어안고 보호해 주어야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되어야 했군요.
맞습니다. 세겜을 생명의 땅으로 만들어야 했던 겁니다.
잠깐만요. 그럼 과거에 사람을 죽였던 그 가문이 이제는 바로 그 장소에서 사람을 살리는 역할을 맡게 된 거래요? 와, 의도적으로 정반대의 사명을 주신 거군요. 그 상징성이 정말 엄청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설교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가장 큰 실패와 상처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해요.
아, 내가 넘어져 본 곳에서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울 수 있다는 그런 말이군요.
네. 내가 아파본 그 자리에서 아파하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사람 잡던 인생을 사람 살리는 인생으로 완전히 역전시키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작동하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이걸 들으니까 뭐 큰 실수를 저질렀던 직장이나 잊고 싶은 기억이 있는 장소 같은 곳들이 떠오르네요. 대부분 다시는 그 근처에도 가기 싫어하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거기로 돌아가라고 하시니 정말 우리의 본성과는 다른 요구네요.
그렇죠. 그래서 설교는 여기서 아주 현실적인 질문을 놓치지 않습니다. 과연 이런 변화가 인간의 의지나 노력만으로 가능할까요?
불가능하겠죠.
잉크로 새까맣게 얼룩진 옷이 맹물로 헹군다고 저절로 깨끗해질 수 없듯이 죄와 실패로 더러워진 땅과 인생에는 그보다 훨씬 강력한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네, 강력한 세제가 필요하다는 비유가 참 와닿았습니다. 레위가 저지른 죄, 그 땅에 스며든 피의 저주와 죄책감은 사람의 노력으로는 결코 지워낼 수 없죠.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 언급했던 성경신학적 해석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하는 거죠.
아, 그 반복되는 패턴을 찾는 거예요?
네.
마치 거대한 교향곡에서 반복되는 하나의 멜로디를 따라가는 것처럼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특정 주제나 패턴이 어떻게 발전하고 완성되는지를 추적하는 건데요. 이 세겜 이야기는 그 거대한 멜로디의 한 부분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세겜에 세워진 도피성은 일종의 예고편이나 그림자 같은 것이었군요. 앞으로 올 더 완벽하고 궁극적인 실체를 가리키는.
정확합니다. 세겜의 도피성은 완벽한 해결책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불완전한 모형이었죠. 설교는 이 세상의 모든 피는 땅을 향해 복수해달라, 내 억울함을 풀어달라 라고 소리치지만 오직 한 종류의 피만은 다른 노래를 부른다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
네, 내가 다 용서했다, 괜찮다 라고 노래한다는 그 표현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예수님의 피야말로 이 세상 그 어떤 죄의 얼룩도 깨끗하게 지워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세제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세겜의 도피성은 불완전한 모형이었고 그 궁극적인 실체이자 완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죄와 실패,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완벽하게 보호하시는 진정한 도피성이 되시는 거죠.
아,
결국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에게 세겜으로 돌아가라고 명령하신 것은 그들 자신의 힘으로 과거를 청산하라는 뜻이 아니었던 겁니다. 장차 올 구원자, 진정한 도피성이신 예수님의 보혈과 그 용서의 능력을 의지해서 그 땅을 회복시키라는 더 깊은 차원의 명령이었던 거죠.
결국 이 설교는 수천 년 전 레위 지파의 이야기를 넘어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우리 청취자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군요.
네, 당신의 삶에도 외면하고 싶은 세겜이 있습니까?
내 실수로 망가져버린 관계, 실패로 끝난 사업, 씻을 수 없는 상처만 남은 가정일 수도 있겠죠.
설교는 그런 우리에게 아주 단호하게 도전합니다. 도망가지 마라. 네가 망친 그 자리로 다시 가라. 하지만 아주 중요한 전제가 붙죠.
어떤 전제인가요?
단, 이번에는 너의 혈기나 힘, 너의 분노와 복수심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 그 십자가의 용서와 사랑을 품고 가라.
그렇게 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고 약속합니다. 상처뿐이던 그곳이 치유의 장소로, 지옥 같던 그곳이 누군가 편히 쉴 수 있는 천국 같은 도피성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전하면서요.
실패한 바로 그 자리에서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반전 드라마가 우리의 삶에도 펼쳐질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룬 설교는 주로 우리가 잘못해서 망가뜨린 장소로 돌아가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당신의 세겜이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 의해, 다른 사람의 폭력에 의해 망가진 곳이라면 어떨까요?
그곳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이 도피성의 원리는 과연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하며 돌아갔으면 하는 질문입니다.